자, 이천이십이 년 고이 십일월 십구 번입니다. 십일월 십구 번이고 어, A란 집합이 있어요. 요거를 만족하는 요거를 만족하는 좌표입니다. 오케이? 그림으로 그려지겠죠? 되나요? 요건 어떻게 나 절대값 이의 어, 이의 절대값 x 어, y는 요거의 좌표겠죠? 오케이? 얘도 다 가져오고 A 합집합 B의 원소거든. 되나요? A 합집합 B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 그림은 일단 그려주겠습니다. 학교 내신에는 그림 안 그려져 있을 수도 있어. 자, 그럼 스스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되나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어떻게 된다? 어, 중심이 영, 영이고, 그래서 왜 원을 다 안 그리시나요? 하는데, y 값이 영보다 크니까, 어떻게 된다? 중심이 영, 영이고, 중심이 영, 영이고, 반원이에요, 반원. 되나요? 반원이고, 반지름은 루트 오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X축 될 것이고, Y축 이렇게 될 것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될 것이고, 이게 뭐 A 집합이고, A 집합 원소는 따라라라락 요 원 위의 점이야. 요 원 위의 점이 어떻게 된다? A 집합이고요. A 집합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에 살며시 Y축을 이렇게 그릴까? 아, 뭐 Y축이 있는데, Y축이 있는데, 대칭으로, 대칭으로, 어, Y는 이의 절대값 X죠. 영보다 크면 Y는 이엑스 그릴게. Y는 이엑스, Y는 이엑스. Y는 이엑스 긋고 여기 영보다 작다 해서는 대칭으로 그려져 갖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clears throat> 이렇게 그릴게요. 쭉 뻗어나가게끔 그려주겠습니다. 되나요? 오케이. 교점도 찾을까요? 교점도 어, 뭐 간단하게 하시겠죠. 교점 뭘까요? 할로 엑스 어, 이, 이, 일. 감사합니다. 이, 일 대칭이니까 얘 어떻게 된다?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이, 일이 교점의 좌표가 되겠네요. 됐나요? 오케이. 자, 요런 상황이고, 뭐, 그림까지 다 그려줬죠. 음, 출제자는. 됐나요? 자, 어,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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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구나. 어, 미안. 일, 이. 준아, 고마워. 어, 그렇죠. 아, 혹시 문제가 변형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되나요? 여기가 이분의 일 엑스라면. 되나요? 오케이. 자, 마이너스 일, 이. 감사합니다. 자, 이래 됐죠? 됐나요? 자, 이래 됐고, 어, 이제 요 짝대기 고민할게. 됐나요? 어, 그, 일단 S란 집합을 출제자가 설정을 했는데, S란 집합이 뭐냐면, 어, A 합집합 B 이래 된 거야. 됐나요? 오케이? 이 친구랑 요 파란색 짝대기랑 교점 개수가 에프엠인가 봐요. 됐나요? 에프엠인가 본데. 자, 봅시다. 요 친구, 얘는 기울기가 M인데, M은 양수래요. 어, 열린 구간 이걸 했는데, M, M, M의 열린 구간이다. M, M 값 범위를 영보다 크게 하래요. M 값 범위를 영보다 크게 하여라. 그랬을 때 교점 개수를 해보니까 막 불연속 생기나 봐. 교점 개수니까 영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올 거거든. 교점 개수 따져보세요. 됐고, 얘 직선 고민할게. 몇 콤마 몇을 지나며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인가 봐요. 되나요? 마이너스 오 콤마 영 적당히 한번 찍어볼까요? 마이너스 오 콤마 영.
요쯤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오, 영 이렇게 있다 그럴까? 되나요? 여기서 기울기가 양수인 거 쫙 껐어요. 되나요? 오케이. 영보다 크다만 보면 돼. 영보다 크다만 보면 됩니다. 자, 진짜 영보다 살짝 컸어요. 교점개수 몇 개입니까? 네 개네요. 오케이. 나는 뭐 이게 그림도 그려, 그릴 수 있긴 한데 아, 그 정도까지 필요 없고 지금 뭐다? 불연속이 언제 때가 불연속이 되는지만 찾으면 되거든. 되나요? 기울기가 살짝 양수면 기울기만 집중할게. 되나요? 기울기가 관건이니까 기울기를 넣었을 때 교점 개수니까. 되나요? 기울기를 살짝 양수일 때 몇 개다? 네 개죠. 언제 때 바뀌는가 한번 보자. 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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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하다가 언제 때 갑자기 바뀝니까? 언제 때 바뀝니까? 요것이 날 때. 되나요? 갑자기 몇 개로 바뀌어요? 따라라. 어, 세 개로 바뀌죠. 불연속 떴어요. 되네. 오케이? 불연속이 되네. 아, 여기가 뭐다? M 값이 뭐가 된다? 알파 원이 되겠구나. 되나요? 자, 이거 기울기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오에서 육만큼 갈 때 이만큼 가나요? 육분의 이니까 기울기가 뭘까요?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인가요? 어, 이거 삼분의 일이구나. M이 삼분의 일일 때, 아, 기울기가 좀 커지다가 삼분의 일이란 기울기가 됐을 때 어떻게 된다? 불연속이 돼요. 네 개에서 함수값 세 개가 돼버리니까. 되나요? 오케이. 요때 불연속이 뜨니까, 요때 불연속이 뜨니까, 아, 요 친구가 알파 원이 되겠다. 요 친구 알파 원 되겠네. 되나요? 자, 그러다 계속 또 키워줄게요. M을 또 키워줄게. 세 개 됐다가 또 조금 더 키워주면은 몇 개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Y축은 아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고 또, 또 뜨네. 오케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살아가다가 그 다음이 이제 직접, 직접 확인해 줘야 되는 거야. 근데 어떤 선생님 확인, 어떤 확인인가요? 고민하는데 얘가 원을 접할 때 있잖아. 원이랑 접할 때도 문제고 요점을 지날 때도 문제야. 되나요? 두 가지 상황이 다 고민해 줘야 되는 거거든. 되나요? 어, 접할 때 기울기는 뭔지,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날 때 기울기는 뭔지를 다 생각해 줘야 돼요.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런 고민이기 때문에 우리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 좀 확인해 줘야 됩니다. 어, 직접 찾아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 접할 때의 기울기를 한번 찾아보자. 접할 때의 기울기를 찾아볼 건데 접할 때는 어떤 상황인가요? 접할 때를 따로 뜯어와서 계산해보자. <clears throat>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야. 어, 영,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 오, 영을 지나는 기울기가 m인 짝대기예요. 되나요? 어, 이런 짝대기고 여기까지 접할 때니까 접선이다 보니까 반지름 수직 이래 되겠죠.
반지름 수직 이래 되겠죠. 원의 중심부터 접선까지 거리 공식 써가지고 반지름 루트 오예요 이래 대답할 거야. 그다음 자, 거리 공식 쓰기 위해서 저 친구들 다 넘겨서 식 써주시면 어떻게 될까? 요, 요 식이 엠엑스 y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오엠은 빵 이래 되겠나? 엠엑스 마이너스 y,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엠은 빵 이래 되겠죠. 됐나요? 거리 공식 씁시다. 영 콤마 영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 쓸게요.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는 거리 이래 나올까요? 오케이. 어. 자, 그리고 양변 제곱합니다. 어, <clears throat> 양변 제곱에 이십오 엠 제곱 넘어가서 제곱해주면 오에다가 요 오 엠 제곱 더하기 오. 그러면 이십 엠 제곱이 오가 되니까 m이 얼마 됩니까? 뿔마 이분의 일 중에서 이분의 일만 쓰면 되겠나? 오케이? 어, 얘가 이분의 일 나오는구나. m값이 이분의 일 나오네요. 이분의 일 나오는데 얘가 좀 특별해요. 자, 얘랑 뭐랑 비교하라 했다? 접할 때 요거 기울기는 어, 요때 m은 이분의 일이야. 그런데 요 점과 요 점을 지날 때 기울기 한번 생각해볼래? 요 점과 요 점을 지날 때 기울기는 사만큼 증가할 때 이만큼 증가하거든. 요때 기울기가 뭐다? 이분의 일이에요. 절묘하네요. 오케이? 요 점을 지날 때 뭐 하고 있다? 접하기도 하고 있어요. 됐나요? 오케이? 자, 요것만 확인해주면 이제 끝나는 건데 끝났네요. 얘 어떻게 된다? 원래 두 개 다 고민해줘야 되는데 그나마 그 수고를 덜었어요. 요 점 지날 때랑 접할 때랑 상황이 똑같아요. 오케이? 됐나요? 자, 그러면 아까 삼분의 일에서 세 개였다가 조금 키워주면 네 개가 되었다가 요 점 지날 때 접하면서 요 점까지 지날 때 동시에 일어난다. 빵! 다시 어, 일어나는데 요때 몇 개가 됩니까? 교층 개수가 하나, 둘. 값이 두 개가 돼버리죠. 네 개였다가 두 개가 돼버리지. 오케이? 요때 불연속이 뜨네. 요때 m은 얼마다? m은 이분의 일이 되는데 기울기 이분의 일이었죠. 요렇게 구하더라도 이분의 일이었죠. 되나요? 아, 이분의 일. 얘가 뭐가 된다? 알파 이가 돼 있구나. 알파 이 이렇게 됐습니다. 되나요? 알파 이가 되는 것이고 알파 이가 되는 걸, 어, 불연속 두 개나 찾았다. 선생님 더 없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더 봐봐. 이제부터 요거보다 m을 키워주면 어떻게 될까? m을 키워주면 몇 개, 몇 개 됩니까? 교층 개수가 두 개 나오죠. 오케이? 두 개, 두 개. 선생님 앞으로 계속 두 개 아닌가? 요를 생각하는데 언제 때 또 달라질까요? 어, 잘하네요. 얘랑 평행해질 때요. 얘랑 평행하게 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평행한가요? 잠깐만 그림 잘 그릴게. 얘랑 평행하게끔 이렇게 얘랑 평행하게끔. 그래버리면 이제 얘랑 교점이 안 생기죠. 평행한 순간부터. 이거보다 더 키워주면 당연히 안 만날 것이고. 되나요? 그러면 진영 이때부터 몇 개만 만나겠나? 한 개만 만나겠죠. 앞으로 계속 한 개만 만나겠죠. 되나요? 자, 요때 기울기가 요때 기울기가 요것의 기울기 이와 똑같은 이가 되겠네요. 되나요? 오케이. 이가 되는 것이고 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뭐가 된다? 알파 쓰리가 되겠네요. 어, 그러니까 알파 원, 알파 투, 알파 쓰리를 다 구했네. 되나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과 이를 더해갖고 답은 일 번 육분의 십칠이라 쓰시면 됩니다.